교과 전형에서 지원자의 졸업 연도를 제한하는 약대 모집 단위들입니다. 약대뿐 아니라 다른 학과들도 마찬가지지만 학종이나 논술은 일반적으로 N수생 지원에 제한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교과 전형은 수도권 일부 대학들을 중심으로 N수생 지원을 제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방 약대들은 교과 전형에서도 지원자의 졸업 연도 제한이 대부분 없지만 연세대 교과 전형인 추천형은 아예 N수생 지원이 불가능하고 중앙대와 한양대 에리카 교과 전형은 재수생까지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경희대 동덕여대 교과 전형과 가톨릭대 지역균형 전형, 농어촌 전형도 삼수생까지로 지원 자격을 제한합니다. 덕성여대와 삼육대는 각각 2018년, 2017년 2월 이전 졸업생들의 지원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N수생들이 정시뿐 아니라 교과나 학종에도 관심을 갖는 경우가 많고 실제 지원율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연세대나 중앙대, 한양대 에리카처럼 N수생 지원이 제한되는 모집 단위들은 의학 계열에서의 전반적인 N수생 증가 추세가 조금은 덜 부담스러운 전형이라 하겠습니다.